하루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 1월 20일 매일 성경 큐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을 성경은 누가복음 7장 18절에서 35절까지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 뜻을 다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소식을 요한에게 알렸습니다. 요한은 제자 가운데 두 사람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주님께 그들을 보내어 선생님이 오실 그분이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합니까? 라고 물어보게 하였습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말했습니다. 세례자 요한이 우리들에게 선생님을 뵙고 여쭈어보라고 하였습니다. 선생님이 오실 그분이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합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질병과 고통과 악한 영에 시달리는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셨습니다. 또 보지 못하는 사람들도 볼 수 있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요한에게 너희들이 보고 들은 것을 알려라. 보지 못하는 사람이 보고, 다리를 저는 사람이 걷고, 문둥병 환자가 깨끗해지며, 듣지 못하는 사람이 듣고, 죽었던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된다고 하여라. 나를 의심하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다. 요한의 심부름을 왔던 사람들이 떠나가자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요한에 대해 말했습니다. 너희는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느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아니면 무엇을 보러 나갔느냐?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이냐? 멋지고 호사스러운 옷을 입고 호화롭게 사는 사람은 궁전에 있다. 그러면 너희는 무엇을 보려고 나갔느냐? 예언자냐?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예언자보다 더 위대한 사람이다. 이 사람은 성경에 기록된 자이다. 보아라, 내가 네 앞에 사자를 보낸다. 그가 네 길을 너보다 앞서 준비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에게서 태어난 사람 중에 요한보다 더 위대한 사람이 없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자가 요한보다 더 위대하다. 이 말씀을 들은 모든 사람들과 세리들은 요한의 세례를 받고 하나님은 의로우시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은 자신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거절하고 요한에게 세례를 받지 않았습니다. 이 세대의 사람들을 무엇에 비교할 수 있겠느냐? 그들은 무엇과 같은가? 이들은 시장에 앉아 서로 부르며 우리가 너희를 위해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았다. 우리가 울어도 너희가 울지 않았다 라고 말하는 아이들과 같다. 세례자 요한이 와서 빵도 먹지 않고 포도주도 마시지 않았다. 그러자 너희들은 저 사람은 귀신이 들렸다 라고 말한다. 인자가 와서 먹고 마셨다. 그러자 너희들은 봐, 저 사람은 목보요 술꾼이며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로구나 라고 말한다. 그러나 지혜는 그것을 따르는 자들에 의해서 옳다는 것이 증명된다.
오늘 묵상 본문에서는 감옥에 있던 세례 요한이 자신의 제자들을 이제 예수님께 보내어서 질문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사역을 이제 시작하시기 전에 나타나 모든 백성으로 하여금 이제 예수님을 소개하고 예수님을 따르도록 하는 이제 그 사명을 가진 예언자, 다시 말해 선지자 중에 선지자이죠. 그래서 그의 주된 메시지는 죄에 대한 회개였어요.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너희들 죄를 뉘우치지 아니하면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예수님께서 너희를 다 심판하실 것이니 이제 죄를 회개하라는 것이었죠. 그리고 이것은 사실이었어요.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의 오른뺨을 치는 그 세상을 향해 이제 왼뺨을 돌려대시는 모습으로, 또 겉옷을 요구하는 저 도둑놈 심보 가득한 세상을 향해 속옷까지 내어주시는 모습으로, 다시 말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자기 자신이 감당하심으로써 죄를 심판하시고 세상을 구원하셨죠. 그 구원의 사역의 절정은 십자가에서 이루어졌지만 그 과정에 있어서는 언제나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서 기인된 일들이자 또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방인을 구원하시고 또 구하지도 않은, 기도하지도 않은 과부의 독자를 살리신 일들 그 전에 나오잖아요. 근데 이런 일들이 이제 세례 요한의 생각에 있어서 좀 이해할 수 없는 정말 하나님의 큰 사랑이었을 것 같아요. 이제 어저께 이제 성경에 이방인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백부장을 향해서 사실 이것을 현대에서 이해하려면 이방인이라는 표현보다는 이교도라는 표현이 더 이제 실제감 있게 느껴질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종교를 갖고 있거나 무속신앙을 가진 사람들이죠. 근데 보면 이제 무당이나 이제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 중에는 정말 마음이 예쁘고 어진 분들이 있으세요. 이 교회 다니는 사람이 착한 것 같죠? 착한 분들이 더 많겠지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이제 맛있는 거 먹고 싶어서 막 절에도 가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나는 스님들을 좀 보기도 했는데 어느 때는 스님들이 더 착한 것 같아요. 전도사보다. 무당 아주머니가 권사님보다 더 착한 것 같아요. 요즘 뉴스 보면 이제 제일 못되고 상식 없는 것이 기독교인 같을 때 있다는 것, 사실 우리 솔직히 얘기하면 부정할 수 없어요. 저 이런 이야기 한다고 해서 제가 이교도니 아니요, 저 기독교인이자 목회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이교도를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스라엘 중에서도, 다시 말해 기독교인들 중에서도 이러한 큰 믿음을 본 적이 없다고 칭찬하셨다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말하니까 자유주의 신학자 같네. 개혁주의 신학자. <laughs> 죽은 자를 살리려면 막 40일 금식기도 한 3번은 해야 될 것 같은데 구하지도 않은, 정확히 말하면 구할 기력조차 없었던 과부를 불쌍히 여기시고 죽은 아들을 살려주신 그 예수님의 모습, 금욕과 경건에 있어서 일가견 있는 그 세례 요한의 입장에서는 정말 헷갈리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생각에는 자기가 뺨을 맞았고 하나님께서 이제 뺨을 맞았으니, 그러니까 이 세상에 죄를 지었으니 그 죄에 대한 대가로서 더 강한 보응과 심판이 있어야 되는데, 아니 이건 너무 스타일이 달라도 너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을 보내서 이제 예수님께 물은 것이죠. 저는 이 장면에서 만약 현대를 사는 우리라면 어떠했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요즘을 다원주의, 상대주의 그런 시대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같은 기독교라고 해도 정말 생각들이 다양하고 상대적인 것은 분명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서로 다른 스타일을 보며 우리는 자기 스타일을 기준해서 남을 쉽게 비판한다면, 다시 말해 세례 요한이 잠깐이라도 예수님을 보고 아 저건 아닌데 라고 하고 그냥 제자들한테 야 저 사람은 아닌가 보다 하고 이제 끝냈다면 세례 요한은 굉장히 잘못된 판단을 하고 오늘날의 성경은 다시 다르게 기록이 되었겠죠. 근데 세례 요한은 그렇지 않았어요. 제자들을 보내어 신중하게 예수님께 질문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그 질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그 행위, 메시아의 행위로서 답을 친절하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서로 다른 스타일이라고 이제 비판하기보다 심지어 하나님을 봐도 이건 내 스타일이 아닌데 막 하면서 그 말씀이나 그 하나님을 이제 제외해버리고 내 마음대로 막 이렇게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해서 하나님을 만드는, 마치 그 금송아지 우상을 만드는 것처럼 그렇게 기독교 생활을 하고 있는 기독교인들 분명히 있습니다. 전 보입니다. 저도 제 안에 그런 것들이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늘 고침받고 있죠. 그러니까 그러한 어떤 자기 스타일대로의 그 자기 하나님, 그것으로 서로 하나님 막 이렇게 비판하기보다는 예수님께서 보내신 그 영이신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께 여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의 행위를 보고 답을 얻는 것, 이 시대를 살아가는 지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어서 본문을 보면 이제 예수님은 자신을 의심하며 묻는 세례 요한들에게 있어서 아, 내가 맞아, 막 뭐 세례 요한 그게 뭐라고 내가 맞아 이런 식으로 대답하신 것도 아니고 아주 친절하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나타난 그 언약의 성취와 행위를 이제 보여주시면서 스스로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나서 이제 그들이 가고 난 이후에 이제 보통 이제 못난 사람들 같으면 이제 세례 요한 제자들 이제 가고 나서 이제 소위 이제 뒷담화를 깔 수도 있잖아요. 아이씨, 저기 뭐야, 미리 보내놨더만 아주 그냥 나를 뭘로 보고 아주 그냥 나를 아주 뜨문뜨문 알아 막 이렇게 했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그들이 가고 나서는 사람들에게 세례 요한은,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막 이제 자기를 의심해서 막 흔들리거나 그런 연약한 사람만으로서만 사람들에게 각인되어 질까봐 그것이 아니라 바로 잡아주시는데, 세례 요한은 선지자 중에서도 가장 큰 선지자라고 하나님께서 직접 인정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그 세례 요한의 사역을 인정하시고 이제 자신이 메시아이심을 자신 스스로가 드러내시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을 가리키고 있고 그 세례 요한의 사역이 자기를 가리키고 있음을 이제 스스로 우리가 인격적으로 알게끔 이제 이해시키시는 것이죠. 이것은 참 정말 제가 이걸 보면서 너무나 친절하시고 지혜로우시다라고 참 묵상하면서 감탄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살면서 이제 누군가에게 야, 네가 그렇게 잘났어? 막 뭐 요한의 질문이 이런 극단적인 건 아니었어도 다른 사람에게 내가 의심받거나 내 생각이 옳다함을 드러내야 하는 어떤 답변을 요구받는 그런 질문을 받을 때가 있잖아요. 삶에 있어서 갈등이 있어서 그때 우리 이제 갈등을 일으키는 어떠한 그런 질문들을 받았을 때 그 갈등의 갈등으로 아이씨, 넌 그래서 안 돼. 넌 내가 하는 말을 넌 도저히 이해 못해. 뭐 이런 식으로 대적하거나 네 생각도 옳지만 내 생각도 맞아. 뭐 이런 식으로 중도적으로 타협할 때, 그러니까 이렇게 이 극단의 양극단의 어떠한 그 왔다 갔다 그렇게 대응할 때가 있죠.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대적할 것은 대적하시되 결코 중도적인 타협으로 흐지부지 하지도 않으셨어요. 오히려 상대로 하여금 상대 스스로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자신을 보게 하시고 그 안에서 자신이 세워짐을 알게 하시면서 또 그 말씀 안에서 자기를 보고 예수님을 보고 서로를 보게 이렇게 예수님을 하셨다는 것이에요. 이거 요즘 정말 기독교인들, 저를 포함한 기독교인들 특별히 요즘에 참 명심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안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오면서 서로 손가락질 할 수가 있거든요. 말씀 안에서 서로를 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보면 예수님께서 이 세대 사람들을 시장에 노는 애기들 같다 이렇게 빗대어 말씀하세요. 시장, 모란시장 여러분들 가본 적 있어요? 당시에는 그 시장의 아이들에게 있어서 놀이터였다고 합니다.
그 시끌시끌한 시장 안에는 여러 품목들이 팔리겠는데 여러 사연을 가진 사람들, 어른들로부터 막 이제 매매되어지죠. 그러니까 이제 애들이 어른들의 그 사연이 이제 모아져 있는 그 시장에서 어른들을 흉내내며 노는 것이 놀이였어요. 삶의 즐거운, 즐거운 소식들로 춤추는 어른들을 보면서 막 자기들도 이제 피리를 불면서 춤추는 놀이도 하고, 삶의 슬픈 소식으로 막 장례를 지내거나 하는 그런 어른들을 보면서 자기들도 아이고 아이고 곡하는 놀이를 따라하기도 했죠. 그런데 아이들의 놀이는 실제가 아니죠. 여러분도 소꿉놀이, 의사놀이, 여러 스토리텔링이 있는 그런 놀이들을 하며 살잖아요. 어떤 교육적 목적도 있고, 어떤 어른들이 교육적 목적으로 임의로 만든 어떤 놀이도 있긴 하겠지만, 우리 아이들, 우리 어렸을 때를 생각해봐요. 저 같은 경우는 막 풀 같은 거 막 뽑아가지고 막 돌멩이를 막 으깬 다음에 이거 먹으라는데 그거 먹으면 배탈 나죠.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냐? 그것이 아이들에게 있어서, 그러니까 우리 그들만에 있어서는 이제 그들만의 세계일 뿐이지 실제는 아니라는 것이에요. 물론 이제 그들만의 세계에 있어서는 실제 가까운 중요한 일이죠. 내가 저기 아파트 화단에서 풀 뽑아가지고 막 돌로 으깨가지고 밥이라고 이제 엄마가 나 밥 해준 거 보고 흉내낸다고 해서 짝꿍한테 줬는데 먹는 시늉이라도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야 이게 뭐해, 풀떼기 왜 나한테 줘 막 하면은 이게 노는 게 아니잖아요. 물론 이제 실제 가까운 중요한 일이지만 가짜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이제 그 시끌시끌한 시장 안에서는 이제 애들이 그들만의 리그가 이제 펼쳐지는 것뿐, 그래도 같이 놀다가도 이제 소위 현타가 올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 노는 게 실제가 아닌 그 헛헛함이 우리들한테, 꼬마아이들한테도 찾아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가끔은 피리놀이 하는데 가만히 있는 친구도 있고, 아이고 아이고 곡하는 놀이 막 하자고 옆에서 그러는데, 아니 실제로 더 재밌는 것이 막 옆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일들이 발생했을 때 이제 그들만의 리그에 여전히 빠져있는 친구들은, 야, 왜 우리가 피리를 부는데 넌 춤도 안 추고, 야, 지금은 이제 우리 울어야 되는, 곡하는 놀이 하는데 왜 안 하는 거야? 하면서 그 아이를 보면서, 걔는 실제를 보고 지금 현타가 왔을 뿐인데, 그 아이를 보면서 비판하는 것이 마치 세례 요한과 예수님, 정말 하나님 나라에서의 실제, 이 세상에서의 실제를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세례 요한과 예수님과 또 그들을 따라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너네들은 왜 우리만의 리그에서 만들어진 이 종교적인 행위와 삶의 행태를 따라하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비판하는 모습을 보고 장터에서 노는 애기들과 이 세대 사람들이 똑같다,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어른들을 보고 따라하는 아이들의 그 놀이가 그들만의 놀이가 되어서 실제 삶과는 동떨어진 줄도 모르고 실체가 다가와도 알아보지 못한 채 자기 기준과 자기 종교심으로 하나님마저 판단하며 예수님마저 판단하며 왜 너는 우리랑 안 맞아? 왜 우리 스타일대로 안 해? 왜 하나님은 우리 스타일대로 안 해? 손가락질 하는 것이 이 세대 사람들이라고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네요. 계속 반복해서 오늘 말하지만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의 좋지 않은 소식들이 뉴스에 들리죠. 예전에는 변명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 교회 이상한 교회예요. 이단이거든요. 우리는 달라요. 댓글들 보면 그랬어요. 근데 점점 이상한 교회가 많아진 건지 뒤에서 호박씨 까던 게 이제야 나타나는 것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감히 이 죄 많은 제가 감히 그들을 비판하려고 꺼낸 이야기는 아니고요. 우리 교회가 만약 우리 교회만의 리그로만 끝난다면, 그래서 세상으로부터 지역으로부터 그들만의 리그처럼 우리를 역임당하고 하나님으로부터도 너희는 너희만의 리그구나라고 판단을 받는다면, 오늘의 이 말씀에서의 어떤 대상들이 우리가 아닐 것이라는 그런 착각은 이제 함부로 가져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침튀겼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이 세상의 여러 곳을 여전히도 다스리시고 섬기시는 그 다양한 스타일로 사역하시는 주님과 함께 또 그 주님 안에서 우리도 좀 더 자유롭게 또 서로 열린 마음으로 바라봐 주면서 또 함께 울고 웃는 정말 그렇게 살아있는 날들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